나는 이미 청혼을 했다. 서로가 결혼을 하기로 약속을 했고 우리는 부부로 나아가는 길 위에 서 있다. 그런데도 또다시 명품 가방을 들고 무릎 꿇는 쇼를 해야 한다는 이 괴상한 프로포즈 문화가 나를 질리게 만든다. 여자친구는 남들처럼 했으면 좋겠다고 말한다. 프로포즈를 받고 가방도 받고 그걸 인스타에 올려 사람들에게 과시하고 싶은 마음을 숨기지도 않는다. 나는 그 순간 내가 사랑하는 여자와 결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보여주기 위한 공연에 억지로 끌려 들어가는 느낌을 받는다. 남들의 시선을 의식해야 하고 이 여자가 좋다니까 마지못해 하는 마음이 전부다. 그렇게 준비되는 프로포즈는 더 이상 사랑이 아니라 단지 연출된 쇼일 뿐이다. 프로포즈를 준비하는 비용이나 이 허영과 사치에 대해 생각한다면 압박감이 목을 조르고 사랑은 사라지고 이 여자의 눈을 바라볼 때 나는 부담과 환멸만 남는다. 샤넬 가방은 일천만 원을 훌쩍 넘고 디올도 칠백만 원대로 결코 만만하지 않다. 어떤 이는 그 가방이 자기 차보다 비싸다고 비웃고 어떤 이는 한 번 큰 거 사주고 지갑 닫으면 된다고 말한다. 그러나 나는 안다. 차를 사거나 명품 가방으로 얻은 감동 따위는 두 달도 못 간다는 것을. 단 한 번뿐인 결혼식이라는 명분으로 이런 사치를 허락하면 또 다른 단 한 번을 위해 또 새로운 요구가 기다릴 것이다. 결국 이건 끝없는 허영의 굴레다. 이 여자의 생각이 바뀌지 않는 한 나는 평생 이런 부담을 안고 살아야 한다. 사랑은 사라지고 계산과 비교와 허세만이 남는다. 남는 건 남들의 시선과 자기 과시뿐이다. 나는 왜 이런 걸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강요받아야 하는지 알 수 없다. 가방이 사랑의 증표가 되고 프로포즈가 인스타용 퍼포먼스가 되는 순간 내 가슴에는 환멸만 가득하다. 나는 스스로에게 묻는다. 나는 싫다. 그런데 여자가 기대하고 있다. 그녀가 기대하기 때문에 내가 해야만 하는 것인가? 나는 싫다고 말할 용기를 왜 가지지 못하는가? 다른 여자들이 하니까 나도 따라하고 싶다는 그 계집스러운 마음은 이해하겠다. 그러나 내가 결혼할 여자의 마음과 씀씀이가 고작 이 정도라는 사실은 나를 뼛속까지 실망하게 만든다. 내 여자라면 이래선 안 되는데 라고 생각이 들어도 나는 이 정도 여자밖에 못 만나는 것이다. 나는 하고 싶지 않다. 이 이야기를 끝내고 나중에 여자친구랑 만나면 프로포즈를 하기 싫다고 말할 것이다. 내 생각을 전할 것이다. 여자친구의 반응이 어떨지는 알고 있다. 어떤 가방을 고를지 생각하다가 어떤 사고가 터진 듯한 표정일 것이다. 물러설 순 없다. 이 더러운 의식을 나는 치를 수 없다. 이판사판이다.